저는 20살 후반이고 남자친구와 3년 연애를 했습니다. 결혼할 생각으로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식사 자리를 마련했고 남자친구 어머님은 식사 내내 저희 부모님께
원래 하시던 일은 뭐예요? 결혼하면 얼마 정도 지원해 주실 생각이신가요?
등 계속 저희 집 경제에 관한 질문을 하셨습니다. 저희 부모님은
작은 농장 운영하고 있고 결혼하면 결혼식 비용, 신혼집 비용 합해서 5억 정도 지원해 줄 생각입니다.
라고 대답하셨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는 인상을 구기시며
농장이요? 더러운 짐승 똥이나 치우는 그런 걸 하신다고요?
라고 말하셨습니다. 저희 부모님도 황당하셨는지 아무 말씀도 안 하셨습니다. 남자친구는 거기다 대고 눈치 없이
에이, 그래도 똥 냄새는 안 나시잖아. 더럽긴 해도 뭐 우리 만날 때 똥이라도 묻혀오시겠어?
라고 하며 웃었습니다. 그 뒤에 저희 부모님이 남자친구한테 라고 말씀하시며 음식을 건네주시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는
이거 좋아하나?
저희가 알아서 먹을게요. 예, 그거 먹지 말고 다시 드려라. 짐승 털이나 똥 묻어 있으면 어쩌니?
라고 하셔서 저희 부모님은 화가 나셔서
아까부터 자꾸 짐승 똥이네 어쩌네 하시면서 자꾸 저희를 모욕하시네요. 오늘 자리는 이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하고 식당을 나가셨습니다. 저도 남자친구 어머니께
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물똥은 기계나 직원이 치우고 저희 부모님은 주로 관리 감독하십니다. 아까부터 자꾸 짐승똥이 어쩌네 하면서 말씀드려도 못 알아들으시길래 더 이상 제 입 아프게 설명할 필요 없을 것 같네요. 대화는 사람끼리 하는 거라 먼저 일어나겠습니다.
하고 자리 박차고 나왔습니다. 남자친구는 가려는 저 따라와서는
지금 뭐 하는 거야? 우리 엄마가 모르고 물어보실 수도 있지. 그리고 솔직히 더러운 거 맞잖아. 우리가 평생 서울에서만 살고 그런 시골 일은 잘 몰라서 그런 거지. 네가 이해하고 참아줄 순 없어? 나 아까 니네 부모님 나가시는데 어이없어서 뭐라 하고 싶었는데도 참은 거야. 너까지 이러면 진짜 그 부모의 그 자식 얘기 나오는 거라고.
저는 기가 차서 남자친구한테
니네 어머니가 너무 지저대셔서 나온 거야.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남의 부모님 모욕해서 그건 사람이라면 함부로 못할 얘기 아니야? 내가 아까 분명히 말했듯이 대화는 사람끼리 하는 걸 대화라고 해. 난 사람이랑 얘기하고 싶지 짐승이랑 통하지도 않는 얘기하면서 감정 상하고 싶지 않아. 너 지금 안 꺼지면 내가 다시 들어가서 니네 부모님한테 너무 지저대셔서 듣기 거북해서 나온 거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그거 원하면 계속 내 앞에서 지껄이고 아니면 그 잘나신 어머님 옆으로 꺼져. 내가 3년 동안 왜 너 같은 놈이랑 사귀었는지 이해가 안 된다.
라고 막말해버렸습니다. 남자친구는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다시 식당으로 들어갔고 저는 부모님이랑 집에 왔습니다. 제가 막말한 건 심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자식이 자기 부모님을 모욕하는데 가만히 듣고만 있어요? 저는 제가 한 행동이 나쁘다고 생각은 하지만 후회되지는 않습니다. 농장 회사 경영이 똥냄새나고 똥 퍼다 나르는 일이라고 편견 가지고 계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그런 생각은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